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너무나도 유명한 이야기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년 삼 개월 만에 약속의 땅 앞에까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바란 광야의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제 모세는 각 지파마다 두령 한 명씩을 모아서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 땅이 좋은 땅인지 나쁜 땅인지, 그 땅의 주민들은 힘이 있는 사람인지 힘이 약한 사람인지, 숫자는 많은지 적은지, 그 마을은 성벽이 있는지 아니면 들판이 있는 그런 지역인지 등등 자세히 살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올 때에는 반드시 그 땅의 열매도 함께 가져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얼마나 비옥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지 알아보기 위함이었겠죠. 이렇게 그들은 올라가서 그 땅을, 그 땅을 정탐합니다. 신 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기까지 그 땅을 사십 일 동안 그들은 정탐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진으로 돌아와서 드디어 보고를 드립니다. 그 땅에 간즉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이것이 그 땅의 과일입니다. 그들은 정말로 과일을 가지고 왔습니다. 포도 한 송이가 들려있는 포도나무 가지 하나, 그리고 석류와 무화과 나무를 가지고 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포도가 얼마나 큰지 두 사람이 장대를 메고 장대 가운데 포도나무 가지를 매달아서 한 송이를 가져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얼마나 포도가 큰지 상상이 안 될 겁니다. 아마 호박과 같은 알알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상상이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보고는 아주 부정적이고 절망적입니다. 거기에 사는 백성들이 너무 강하고 크다는 거예요. 그 석에는 성벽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쪽에는 아말렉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고 중앙 산지에는 어, 헷사람, 여부스 사람, 아모리 사람이 있는 것, 있다고 말을 했고, 해변가에는 가나안인들이 이미 땅을 차지하고 있다고 말을 하면서 그 땅에 들어올 수 없다고, 들어갈 수 없다고 부정적으로 말을 합니다. 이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정탐꾼 가운데 하나였던 갈렙이 흥분한 백성들을 진정시키면서 말을 합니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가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함께 갔던 정탐꾼 그 사람들이 찬물을 끼얹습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는 도저히 저 땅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그들이 우리보다 얼마나 강한지 몰라. 그들은 거인들이야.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나 스스로 볼 때에도 메뚜기야. 저들이 아마 우리를 볼 때도 메뚜기라고 생각할걸?
온 백성이 그 소리에 듣고 난리가 났습니다. 밤새 통곡하고 모세와 아론을, 하나님을 원망을 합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죽을 것을 왜 여기로 데리고 왔습니까? 아니, 차라리 광야에서라도 죽었으면 더 나았을 뻔했습니다. 우리가 왜 저 사람들의 칼에 맞아서 죽어야 됩니까? 라면서 그들은 원망을 하고 애굽으로 도자, 돌아가자고 그래요. 새롭게 지도자를 세우라는 이야기까지 지금 막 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얼굴에 땅을 대고 엎드립니다. 이것은 백성을 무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워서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땅에 엎드려 아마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정탐군 가운데 있는 딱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이 아말로 눈물을 흘리면서 옷을 찢었던 것 같아요. 옷을 찢으며 백성들에게 소리쳤습니다. 우리가 정탐하러 간 그곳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처럼 좋은 땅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지 말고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소리를 쳤어요. 하지만 백성들은 그래도 듣지 않습니다. 완악한 마음이 변할 생각이 없어요. 오히려 그들을 죽이려고 돌로 쳐 죽이려고 돌을 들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 가운데 나타났다 기록했어요. 성막에 아마도 환한 찬란한 빛이 갑자기 확 비쳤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겠죠. 하던 일을 다 멈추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바로 다음 말씀을 보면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드디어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어요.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줄거리입니다. 참으로 재미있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우리가 이미 아는 것처럼 이 사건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뒤로 돌아 다시 광야로 들어가서 삼십팔 년을 헤매게 됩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은 그 삼십팔 년의 기간은 죽음의 기간이었지요. 이러한 본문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가장 먼저 이 말씀 드리기 원합니다. 소망의 땅에 이르기까지는 수많은 문제를 이겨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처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출애굽에 대한 약속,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대한 소망의 말씀을 주셨지요. 내가 너희의 애통하는 소리를 들었다. 고통을 분명히 알고 부르짖음을 들었다. 내가 내려가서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데려가겠다 약속해 주셨어요. 저러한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출애굽을 시작하기는 했지만 첫 걸음부터 그들은 쉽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로 어떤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바로 왕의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왕이 허락을 해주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첫 번째 문제를 헤쳐나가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나 또 다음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홍해의 도전이었어요. 이 문제도 하나님은 모세의 지팡이를 통하여서 홍해를 갈라주심으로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심으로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아, 여기서 끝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문제는 끝나지 않았어요. 또 다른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배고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이 광야로 왜 우리를 인도하여서 우리를 다 죽게 하는가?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를 내리시고 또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그들의 배고픔의 문제를 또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끝난 끝입니까? 아니에요. 목마르다고 원망해요. 목마르다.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심으로 그들의 갈한 목을 축이게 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끝이 없죠. 아말렉군이 갑자기 쳐들어옵니다. 그러나 놀랍게 이기게 하시죠. 모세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손들어 기도를 하고 아론과 훌이 이편과 저편의 손을 붙들어주고 여호수아는 적진에 들어가 싸움으로써 그 문제도 하나님은 해결해 주십니다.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도 문제는 계속되죠. 모세는 산꼭대기에서 하나님을 만나 십계명을 받는 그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은 산 아래에서 금을 모아다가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요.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모세의 기도로 또 간신히 넘어갑니다. 이렇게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또 해결하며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이 년 삼 개월 만에 약속의 땅 앞에까지 간신히 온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도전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를 들어갈 것인가 말 것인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이 문제를 지나면요, 들어가면 문제가 없어집니까? 아니에요. 또 있습니다. 계속 어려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우리들이 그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의 삶도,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 땅에서의 신앙의 삶도 그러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과거 사탄에게 종노, 종노릇했던 우리를 건져주셨어요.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소망의 땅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은 수많은 문제의 연속입니다. 그 문제를 넘어가야만 우리는 그 나라에 이를 수가 있어요. 도전하고 극복하고 도전하고 극복하고 또 도전하고 극복하고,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요, 응전의 연속이요, 문제의 연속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문제가 많은가, 왜 나는 이렇게 괴로운가, 이렇게 고민하는 성도들이 계십니까? 우리 집은 왜 이런가? 우리의 식구들은 왜 이 모양인가? 나는 하는 일마다 왜 이렇게 일이 이렇게 꼬이는가? 내 주변에는 왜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왜 이렇게 깨지는가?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런 고민을 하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요. 모든 사람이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살아갑니다. 도전하고 극복하고 도전하고 극복하고, 여러분도 예외가 아닌 것이죠. 육신을 가지고 살아있는 한 우리는 이 한계 속에서 문제들을 날마다 극복하고 인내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잘못이 아니니까 자책하지 마세요.
문제 앞에서 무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여러분 자신을 발견한다 하더라도 스스로를 너무 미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은 험하고 나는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지 않는 사람과 우리의 차이점이 있다면 그들도 문제가 있고 우리도 문제가 있지만 그들은 절망하지만 우리는 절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문제를 이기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차별성은 문제 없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문제를 이기는 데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문제 가운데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다음으로 오늘 이야기 속에서 모세는 가나안 땅을 탐지하기 위해서, 정탐하기 위해 열두 명의 두령을 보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 둘만, 여호수아와 갈렙만 긍정적인 보고를 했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여러분 각자 다른 곳을 정탐하고 온 곳이 아니에요. 똑같은 곳을 보고 왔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부정적으로, 두 명만 긍정적으로 보고를 했어요. 퍼센트로 계산을 해보니까 팔십삼 점 삼 퍼센트 대 십육 점 육 퍼센트더라고요. 예. 오 대 일의 비율입니다. 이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문제 앞에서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십육 점 육 퍼센트 뿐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중요한 것은 부정적 보고를 한 이들이나 긍정적인 보고를 한 이들이나 모두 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해 볼 때 믿는 사람들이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들 가운데도 팔십삼 점 삼 퍼센트나 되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여전히 믿음 없이 살아가고 십육 점 육 퍼센트의 소수만이 진짜 믿음으로 산다는 사실입니다. 충격적이지만 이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수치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은 어떨까요? 새생명 베다니 교회로 모아주신 우리들 가운데는 어떨까요? 나는 몇 퍼센트에 속한 사람들일까요? 성경은요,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진짜 믿음의 사람의 숫자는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말씀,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불의한 재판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나서 끝까지 쉬지 말고 기도하고 오래 참고 견디라고 말씀하신 후에 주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 혼자 독백처럼 하시며 마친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내가 믿음을 볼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 들어가는 자가 많으니라. 예수를 믿는다고 하여도, 더 예수님을 깊이 알고 싶다 하여도, 천국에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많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정말로 우리는 저렇게 믿음 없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으로 세상 사람들의 목표를 똑같이 목표하면서 살아가는 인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과 똑같이 염려하고 근심하고 의심하고 그들이 염려하는 것처럼 똑같이 염려하고 무늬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많은지요. 여러분은 몇 퍼센트에 속한 그리스도인이신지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소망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거라는 것을 믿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을 우리들에게 주시리라, 이렇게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의 십육 점 육 퍼센트만 믿음 있는 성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백 퍼센트 모든 성도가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언가 하나님께서 약속만 하시면 주님 가겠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크고 그 땅이 아무리 무섭고 그들이 가진 것이 많아도 큰 성벽이 있어도 우리가 아무리 약해도 제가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이루시겠습니다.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믿음을 가지더라도 작은 믿음 갖지 마시고 큰 믿음 갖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는요, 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왜냐하면 믿음대로 살아가는 게 성도들이기 때문입니다. 너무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성도는 내가 믿은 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무모할 정도로 담대하게 외쳤던 오늘 말씀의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습니까? 들어갔습니다. 삼십팔 년의 광야의 시간을 보내기는 했지만 결국 그들은 믿음대로, 그들의 입술의 고백대로 약속의 땅에 들어갔고, 열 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던 부정적 보고를 했던 이들은 결국 정말로 그들의 믿음대로 들어가지 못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시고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바람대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인본적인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긍정적 사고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분명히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 믿음은 하나님을 근거로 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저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키우십시오. 하나님을 많이 의지하십시오.
믿음은 무조건 잘 될 거라고 하는 자기 체면이 아니에요. 믿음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자만심도 아닙니다. 나를 돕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약속을 믿고 그 땅에 들어갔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온전한 믿음 갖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면 믿음에도 차이가 있는 것을 발견해요. 다 병 고치고 다 귀신 쫓고 똑같은 역사 일어난 것 같죠? 성경에. 가만히 보십시오. 다 차이가 있어요. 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 고침을 받는 역사들을 몇 군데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딸이 아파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엎드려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어린 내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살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 다음에 혈루증 앓는 여인의 믿음은 어땠습니까? 열두 해 십이 년 동안 피를 흘리는 그 여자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분이라면 내 병을 치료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떻게 했는가? 그의 옷에만 내가 손을 닿아도 내 병이 낫겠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이게 그 여인의 믿음이었어요. 마태복음 팔 장에는 백부장이 자신의 하인의 병을 고치기 위해 주님을 찾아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내가 가서 그럼 고쳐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이 뭐라고 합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이 백부장은 군인이었거든요. 백부장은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린 장수 아닙니까? 장군 아니에요. 자신도 명령으로 사람들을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런 말씀의 명령, 그 권위를 알았던 거죠. 주님 여기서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아이 하인이 낫겠습니다. 방금 소개한 세 사람 모두 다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병 고치는 방법은 다 달랐죠. 한 사람은 손을 얹어야 안수하여 낫겠다 믿은 야이로, 그렇게 안수를 통해서 딸의 병을 고쳤어요. 옷깃에 손을 대어야 병 고침을 얻겠다고 했던 그 여인은 정말로 그렇게 손을 대어서 자신의 병을 고쳤어요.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면 낫겠다고 했던 그 백부장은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만으로 그 자리에서 하인의 병을 고쳤습니다. 자, 따라 하십시오. 믿음으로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되 큰 믿음으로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의지하되 전적으로 의지하십시오. 그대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믿음을 다 보고 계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 입술의 간구를 다 듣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성경을 읽으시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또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전적으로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믿음대로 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도 믿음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앞으로의 여러분의 삶은 더 큰 믿음으로 더 아름다운 것들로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중요한 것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것은 눈의 바라봄이 아니라 마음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여 있는가를 뜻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있는가? 어디로 내 마음이 향하여 있는가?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의 갈렙 두 명의 보고와 열 명의 부정적 보고를 한 사람의 보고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들의 마음의 중심이 향하여 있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열 명의 정탐꾼의 마음은 어디로 향해 있는지 아십니까? 그들의 마음은 거주민을 향해 있어요. 자신의 대적들에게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그 땅 거주민은 강합니다. 성읍도 견고합니다. 아낙 자손을 봤습니다. 아말렉, 헷, 여부스, 아모리, 가나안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이미 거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자, 대적인 그들을 보고 있습니다. 또 민수기 십삼 장 바로 아래절에 보면 그들이 또 크게 겁내고 있는데 똑같이 보십시오. 거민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거민들, 그 백성들을 보고 있고 자기 자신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안 됩니다. 우리보다 강합니다. 그들은 장대한 자고 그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작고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이미 정착해 살고 있던 아낙 자손 적을 보았고 초라하고 힘이 없는 자기 자신을 보았어요. 그들의 말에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려운 문제를 보고 풀 수 없는, 문제를 풀 수 없는 나를 바라보면 당연히 부정적일 수밖에 없죠. 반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무엇을 보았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심히 아름다운 땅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릴 것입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여호와를 거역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무엇을 보고 있어요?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있고 소망의 땅을 바라보고 있고 그걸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시선 자체가 다릅니다. 마음의 중심이 달라요. 여러분, 이 차이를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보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당연히 자신감 넘치고 소망이 되지요. 우리는 영광스러운 꿈을 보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장애물을 보고 이룰 수 없는 나를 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자꾸 계산을 하죠. 문제를 보고 나를 알고 뭐 이래, 이래 가지고 계산을 하고 어떻게 하면 이길까? 그러면 싸울 수가 없어요. 믿음의 법칙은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그 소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그 소망을 바라보고 그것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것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죠. 나 혼자만으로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나를 볼 때, 인간을 볼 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여러분 뒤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을 때 이 땅에서 승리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드립니다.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소망의 땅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문제를 이겨내야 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문제를 가지고 살기 마련입니다. 나 혼자만 겪는 어려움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면 견딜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아주 소수만이 진정으로 믿는다는 사실이에요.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셋째, 큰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를 조심하십시오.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됩니다. 이런 모든 새생명 베다니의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